모짜렐라치즈 3종 피자, 파스타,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. 커클랜드 모짜렐라 치즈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2.72kg의 푸짐한 양 덕분에 여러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맛도 고소하고 쫀득하답니다. 짭짤한 맛이 있지만 오히려 그 덕분에 다양한 요리에 잘 어울리더라고요. 냉동 보관 후 필요한 만큼 꺼내 쓰면 되니 관리도 편리하고 소분해서 보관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아이들 간식이나 술안주로도 훌륭하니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이에요. 다만 유통기한이 짧은 점은 미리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신선하고 건강한 치즈를 찾는 분께 강력 추천합니다. 리치골드 모짜렐라 슈레드 치즈는 정말 다재다능한 제품이에요. 많은 리뷰어들이 이 치즈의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한 풍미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답니다. 피자나 파스타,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에 잘 어울려서 가족들 모두가 좋아하는 만능 재료로 자리 잡았어요. 특히 오븐에서 녹여내면 쭉쭉 늘어나는 비주얼이 예쁘고 맛도 한층 풍부해진다고 하니 요리의 감칠맛을 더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대용량 1kg으로 제공되어 여러 번 사용하기 좋고 냉장 보관이 가능해 신선함도 유지되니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HACCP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이라 더욱 믿음직스럽죠. 치즈의 짠맛도 적당해서 다양한 요리와 잘 어우러지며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맛입니다. 모짜렐라 치즈 덕후라면 이 제품은 꼭 챙겨야 할 아이템이에요. 커클랜드 슈레드 모짜렐라는 정말 맛있어요. 대용량이라 피자, 그라탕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치즈가 늘어나는 식감이 좋아서 가족과 함께하는 피자 파티에 안성맞춤이에요. 다만 배송 중 치즈끼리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어 조금 아쉬웠습니다. 그래도 맛은 기대 이상이어서 자주 구매할 계획입니다. 아이들 간식으로도 딱이에요. 다음에는 날씨 좋은 날에 직접 구입해야겠어요. 이 가격에 이 맛이라니 정말 추천합니다.